그때가 스물여덟 살 초반이었습니다.
와, 스물여덟 살에 첫, 네, 가맹점을 해서 지금 삼십 대 초반인데 여섯 개를 하시고 그동안 그리고 굉장히 많은 또 이력을 쌓으셨더라고요.
네, 이월. 네.
공부만 잘하신 게 아니고, 네, 또 자랑 좀 해주세요.
아. <laughs> 뭐 자랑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경북축구협회 이사로도 지금 재직하고 있고요.
네. 경북 축구협회 이사님?
음, 네.
네, 최연소 이사님이라고 들었어요.
<laughs> 아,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나이가.
어, 그러니까요. 그리고 대학교에서도
네, 겸임교수로 지금 일 학기 때 수업을 나갔다가 왔고요. 이제 네.
네, 겸임 교수님도 하셨고 또 고등학교 전교사 자격증도 계셔, 있으셔가지고 고등학교 네.
네. 고등학교 수업도 나갔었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축구에서 이렇게 많은 길을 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전혀 못 하셨죠, 처음에는.
어, 생각도 못했고 뭔가 이제 제 주변의 선후배들, 그다음에 친구들, 동기들 봐도 이제 사실 축구 선수로 성공하는 거는 진짜 일 퍼센트 미만이거든요.
네. 네, 네.
되게 좁은 문인데.
그쵸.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여기가 축구장이죠.
반갑습니다. 네, 맞습니다. 실내 풋살장으로 축구교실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여기 무슨 공간이에요? 너무 예뻐요. 저 로고도 너무 예쁘고 색깔도 그렇고 이거 보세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여기 카페 아닌가요?
<laughs> 일단 여기, 어, 여기는 이제 저희 선생님들이랑 저랑 일하는 사무실 공간이고요.
<laughs> 네, 여기는 어떤 공간이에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부모님들이 대기하는 공간은 또 이쪽에 따로 준비되어 있어요.
네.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아, 여기 어머나. 아, 정말 여기 시설이 카페 온 줄 알았어요.
네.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또 이제 부모님들이 대기하는 공간에 좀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라서 이렇게 좀 부모님들이 좋아할 만한 감성을 좀 많이 넣어서 준비했고요.
네. 네. 네.
이제 여기서 굳이 저기까지 가지 않아도 아이들을 이제 훈련하는 모습을 여기 티비로 해서 수, 이렇게 네, 보시면서 어머님들 커피도 한잔 하시면서 담소도 나누고 그러고 계세요.
아, 그러네요. 네. 부모님이 시원한 곳에서 아이들이 축구하는 모습을 직접 모니터링 하시면서 근데 이 분위기 어쩔 이렇게 어쩜 이렇게 잘하셨어요.
아, 맞습니다.
제 색깔을 너무 잘 쓰셨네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여기가 근데 몇 호점이시라고요?
아, 여기가 육 호점입니다.
육 호점, 축구교실로 육 호점을 하고 계시는 대표님 성함이?
네. 네, 저는 이동주입니다.
이동주 대표님, 와, 오늘 많은 얘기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그리고 저기 축구장도 살짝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이쪽으로 따라주시겠어요?
네. 축구장은 또 이쪽으로도 갈 수가 있고, 아우, 요런 포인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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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쪽이 아이들이 훈련하는 공간이에요.
와, 여기 꽤 넓네요.
네, 여기는 지금 거의 백 평 정도.
백 평.
네, 이 창고 부지.
네. 연습장 백 평이고, 그다음에 여기 보니까 주차 공간도 꽤 피- 넓은 것 같아요.
네,
사무실 공간하고 총 어느 정도 평수예요?
맞아요. 여기 전체 부지는 칠백 평이고요.
네. 칠백 평.
네, 그래서 뭐 되게 넓게 사용하고 있고, 여기 앞에는 나중에는 이제 야외 풋살장도 지금 또 증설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네. 네. 아, 야외까지.
네네, 맞아요.
어머, 이렇게 잘하고 계시는 비결. 앉아서 또 말씀 다 해주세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공개 오늘 다 가능하시죠?
네, 가, 가능합니다.
네, 축구장 육 호점을 운영하고 계신 대표님의 오늘 운영 방법 앉아서 또 드릴게요.
저는 다 오픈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골목학원입니다. 오늘은 멀리 지방에서 굉장히 축구 교실을 잘하고 계시는 대표님을 찾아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소개 좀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축구 그 이상의 교육 스노우파인 대표 이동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동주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근데 지금 축구 교실을 몇 개를 운영하고 계시다고요?
어, 현재는 저희 스노우파인 여섯 개 지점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섯 개.
네.
와, 지금 나이가 혹시
전 올해 서른세 살입니다.
삼십 대 초반에 지금 축구 교실을 여섯 개 운영하고 계신 대표님이세요.
네.
제가 또 엄청난 스토리를 또 들었습니다. 오늘 원장님들께서 아, 사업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축구 교실 시작하신 계기가 있으실까요?
어, 저는 일단은 뭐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이제 대학교 일 학년 때까지 십 년 동안 제가 축구 선수 꿈을 안고 사실 운동을, 엘리트 운동을 했었어요.
네. 네. 네네.
그러다가 이제 체육 선생님의 꿈이 생겨서 운동을 좀 과감하게 포기하고, 그다음에 이제 군대 다녀와서 이제 공부하고 뭐 대학원 다니면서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잘하는 게 또 축구고, 뭔가 저는 또 아이들 좋아하고 아이들을 이제 가르쳤을 때 성장하는 걸 또 보니까 거기에 또 보람을 느껴서 이제 제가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이 이제 일치되는 것을 이제 좀 느껴서 이제 축구 교육 사업을 좀 시작하게 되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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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어. 그러면 처음엔 축구를 시작하다가 축구 선수가 되려고 시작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그럼 대학교 때 포기하신 계기가 있으실까요?
어,
쉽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그 길을 포기하는 것도. <laughs> 네.
맞아요. 그게 좀 제 인생에 좀 제일 큰 약간 결정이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십 년 동안 운동을 했는데 뭐 일단 첫 번째는 결과도 사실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나오지 않았던 게 사실 현실적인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동안 공부를 사실 하나도 못했었잖아요.
네, 네. 그쵸, 운동하시면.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뭔가 학교 생활도 해보고 싶었고, 그다음에 체육 선생님의 사실 꿈이 그때 또 생겼어요.
네. 네네. 아, 그러셨군요.
네, 그래서 뭔가 학교 생활도 하고 공부도 해보고 싶고 뭐 체육 선생님도 해보고 싶은 이제 꿈이 막 생겨서 이제 큰 결정을 내리게 됐죠.
네. 네. 그러면 여기가 안동이잖아요.
네네.
고향은 어디세요?
저는 원래 경기도입니다.
아, 경기도에서 그럼 대학교를 안동으로 오셨어요?
<laughs> 네. 어, 맞아요. 그래서 이제 군대 다녀와서 복학한 지가 이제 딱 십 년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십 년째 안동에서 생활하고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안동에서 체육학과를 가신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안동대학교 체육학과를 나왔고, 네, 이제 좀 더 공부에, 그러니까 체육 선생님 꿈을 가- 이루기 위해서 이제 대학원까지 진학하게 되었어요.
네. 네. 대학원도 나오시고.
네.
근데 운동하시다가 공부하시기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학점이 무려 까탑. <laughs> 이 년 연속 까탑 하셨더라고요. 무슨 일이세요, 이게?
네. 네, 뭔가 처음 이제 태도 자체도 저는 사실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부족하다는 걸 인지하고 있었고, 그래도 부족하기 때문에 뭔가 좀 더 다른 친구들보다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좀 기본 마인드였는데, 이제 막상 또 대학교 가서 해보니까 이게 뭐 학- 고등학교 때까지 배우는 그런 수학, 뭐 영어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다 같이 이제 또 처음 시작하는 위치가 스타트가 또 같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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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뭔가 이런 수업 이런 출석이라든지 과제 이런 것도 사실은 저는 빠지지 않고 웬만하면 다 네, 하다 하고 뭔가 열심히 적극적인 태도로 좀 하다 보니까 이제 교수님들도 좀 좋게 봐주셨는지 이제 점수도 그래도 기대 이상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오, 그러니까요. 사실은 이 운동하시는 분들이 공부하는 게 쉽진 않거든요. 이 성실하게 과제를 하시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인정을 받으시고 사실 그 축구를 포기하면서 마음적으로도 많이 힘들었을 텐데 오히려 학교 공부를 하면서 또 재미를 붙이셨겠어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운동하면서도 뭔가 성취감은 늘 있긴 했는데 이제 운동 때보다 확실히 대학교 와서 내가 열심히 하고 했을 때 이제 결과를 보니까 뭐 좀 더 성취감도 느끼고 좀 자존감도 올라가고 아, 하려면 할 수 있겠다.
네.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축구 교실은 그럼 어떻게 시작을 하신 거예요?
어, 이제 대학원 다니면서 제가 여기 시체육회에서 근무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이런 시민분들 대상으로 지도도 해보고 이제 토요일 날 같은 경우는 스포츠 클럽에서 강사도 하고 하면서 이제 이런 경험을 간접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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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좀 가장 큰 결정적인 이유는 이제 제 은사님이 계신데 이제 거기서 이제 교회 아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팀을 만들어 주셨어요.
네. 네.
근데 제가 그때 대학생 어린아이였는데 뭔가 저한테 이제 그런 팀 유니폼부터 뭐 훈련 용품 그런 것도 다 준비할 수 있는, 직접 해볼 수 있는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 주셔서 그때 이제 제가 하나하나 준비해보고 이제 프로그램도 짜서 아이들한테 적용시켜보고 그랬는데 어, 너무 아이들도 좋아하고 저도 뭐 사실 몸은 힘든데 너무 즐겁더라고요.
네, 네. 음. 네, 네. 네, 네. 네. 네네. 네. 그리고 처음 해본 일인데 그게 너무 또 적성에 맞으셨고, 그러면 처음 축구교실 오픈하신 때는 언제 오픈을 하셨어요?
네. 어, 처음에 사실 오픈했을 때는 십칠 년도 십이월에 이제 오픈, 네, 사업자를 그때 냈는데 사실 처음에 오픈했을 때는 바로 축구 교실을 안 했어요.
음. 십칠 년도. 네네. 네. 그럼 뭘로 오픈하셨어요?
어, 실내 풋살장으로 해서 이제 장소 대관만, 대관원만 했었는데 그랬던 이유가 이제 제가 여기 또 소도시고 지방이잖아요.
네. 아, 네네.
그래서 다른 클럽에서 이제 제가 강사를 하다가 바로 와서 차리기가 조금 뭔가 미안하고 뭔가 제가 가면 바로 차린다고 하면 네, 회원이 이동하는데 이제 그런 부분도 사실은 신경이 많이 쓰여서 이제 처음부터는 안 하고 한 세 달 정도는 이제 장소 대관만 하면서 이제 생활하다가 이제 다시 해야겠다, 열심히 해야겠다 해서 이제 무료 수업으로 이제 아이들 모아서 그렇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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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은 오픈했을 때 무료 수업으로 시작을 했고, 그때 나이를 혹시 여쭤봐도 돼요?
이제 그때가 스물여덟 살 초반이었습니다.
와, 스물여덟 살에 첫, 네, 가맹점을 해서 지금 삼십 대 초반인데 여섯 개를 하시고, 그동안 그리고 굉장히 많은 또 이력을 쌓으셨더라고요.
네, 이월. 네.
공부만 잘하신 게 아니고, 네, 또 자랑 좀 해주세요.
아, <laughs> 뭐 자랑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경북축구협회 이사로도 지금 재직하고 있고요.
네. 경북 축구협회 이사님?
음, 네.
네, 최연소 이사님이라고 들었어요.
<laughs> 아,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나이가.
어, 그러니까요. 그리고 대학교에서도
네. 겸임교수로 지금 일 학기 때 수업을 나갔다가 왔고요. 이제 네.
네, 겸임 교수님도 하셨고 또 고등학교 전교사 <laughs> 자격증도 계셔, 있으셔가지고 고등학교 네.
네. 고등학교 수업도 나갔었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축구에서 이렇게 많은 길을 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전혀 못 하셨죠, 처음에는.
어, 생각도 못했고 뭔가 이제 제 주변의 선후배들, 그다음에 친구들, 동기들 봐도 이제 사실 축구 선수로 성공하는 거는 진짜 일 퍼센트 미만이거든요.
네. 네, 네.
되게 좁은 문인데 이제 그 외에 사실 다른 친구들이나 선후배들은 뭐 축구를 포기하고 이제 제이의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그쵸. 네. 네. 네, 네.
근데 대부분이 이제 다 본인의 기술이 있으니 이제 보통 지도자를 하거나 이제 그러지 못한 친구들, 방황하는 친구들도 좀 많이 보긴 했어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면 이제 저는 좀 그래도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아우, 그 운을 직접 만들어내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공부도 일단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고, 그리고 또 축구협회 그 이사님을 되기 위해서 또 어떤 활동들을 하셨기 때문에 되신 거죠.
음, 네. 어, 아무래도 제가 또 엘리트 운동을 했었고, 어, 여기 이제 운동 그만두고 이제 여기서 생활하면서 이런 지역에서도 계속 운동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안동시 대표로 시민체전, 아, 도민체전, 네, 시 대표로 나가서 이 회 연속 우승도 하고, 경북에 시, 시가 열다섯 개?
네네. 네네. 네.
뭐 아무튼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서 그래도 저희 안동시가 그래도 우승을 이 년 연속으로.
네. 이 년 연속도 우승을 했고, 네.
네, 뭐 그래서 뭐 지역에서도 활동을 꾸준히 하고 있어서 뭐 좋게 봐주시지 않았을까. 네.
네, 그런 활동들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사실은 잘 없으셨을 것 같은데, 다른 분들은.
음, 네.
왜냐면 지금 운동하시면서 공부 열심히 하시고, 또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하시고, 그러면서 또 선수 활동도 동호회 활동 하시면서 계속 자리를 사실 쌓아가신 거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제가 보니까 하나의 꿈이 처음에는 축구 선수였지만 그 꿈이 사실은 실패했지만 그 실패를 통해서 또 다른 꿈을 이루신 것 같아요.
음, 네. 아, 맞아요.
네. 그러면 지금 사실 축구교실 일 호점 잘 됐나요? 궁금해요.
어, 네. 사실 일 호점이 되게 잘 됐어요.
네.
그래서 그때는 제가 일 인 체제여서 저 혼자 이제 수업도 하고 부모님 상담도 하고, 네, 회원 관리도 하고 뭐 홀 청소도 그렇고 저 혼자 다 이제 했었던 시기였는데, 사실 뭐 재미는 그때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혼자서. 네. 네. 네.
네. 네, 힘들었지만 이제 오로지 제 노동을 수업을 다 해서 제 인건비를 사실 벌었던 거기 때문에 뭐 그때 저 혼자서도 이백 명 가까운 회원들을 했었어요.
힘들었지만. 네. 네, 네. 네. 혼자서 이백 명을요?
네네.
일 호점인데?
네네.
와. 그래서 지금 그러면 그 비결, 어떻게 이백 명을 모으셨어요? 너무 궁금해요.
어, 사실 막 이렇게 기대하실 수도 있는데 좀 큰 이렇게 비결이라고 생각하는 건 없고, 늘 뭔가 저도 아이들 수업하는 게 즐거웠고 그냥 항상 진심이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아이, 아이들 수업도 아이들 재밌게 해주고 운동도 가르쳐주고, 그냥 저희 이런 축구교실 컨셉 자체가 일단 픽업을 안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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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픽업을 안 해. 보통 축구 교실이면 다 차링하지 않아요?
네. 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차량 운행을 하고 있는데 저는 과감하게 그걸 포기 안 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어머님들께서 다 오시는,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어, 일단은 가장 첫 번째는 현실적인 부분이었기도 해요. 왜냐면 제가 그때 스물일곱 살 때 뭐 저희가 유복한 집도 아니고, 사실 제가 직장 생활하면서 뭐 여기 지방에서 제 생활비하고 교육비, 대학원비 하고 하면서 사실 돈을 모은 거는 거의 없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뭔가 그런 상황에서 창업을 해야겠다고 결심했을 때 이제 대출도 사실 많이 안 나왔고요.
네. 네.
그래서 뭔가 제가 이제 시장 조사를 하고 뭐 제 수입 파이프라인 어떻게 되고 이제 여기 교육비는 어느 정도로 하고 약간 이런 것들을 피티 자료를 만들어서 이제 부모님한테 네, <laughs> 피티를 해서 이제 어머님한테 천만 원, 아빠한테 천만 원 이렇게 받았어요.
네. 아, 부모님께. <laughs> 네네.
그리고 은행에서 대출 이천만 원 하고 뭐 제가 가지고 있는 돈 천만 원 남짓으로 해서 처음에 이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사실 뭐 차량도 사고 싶은 마음은 있었는데 뭐 차량 살 여유도 안 됐고 뭐 사람 인건비를 쓸 지출할 그런 여력도 처음에는 없어서 어, 내가 혼자 해봐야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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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가장 효율적인 나는 수업에는 자신이 있으니까 부모님들을 직접 오시게 해서 만족도를 높이자.
네. 아.
약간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이게 오히려 돈이 없어서 <laughs> 그렇게 했는데 그게 오히려 부모님이 보시고 계속 이렇게 지켜보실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거에 대한 수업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셨을 것 같은데 그럼 오픈하고 이백 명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렸, 걸렸어요?
네. 이백 명까지 대략 일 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일 년 만에 이백 명.
네.
그것도 안동이라는 정말 <laughs> 작은 도시.
네.
제가 안동 사람이라 너무 잘 알잖아요.
네.
애들이 없거든요.
네.
거기에서 이백 명이면 거의 안동 애들 다 모았다. <laughs> 축구하는 애들 다 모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또 잘할 수 있었던 거, 또 수업적인 운영도 그렇고 이 호점, 삼 호점, 이렇게 육 호점까지 지금 가셨는데 그 사업적인 가장 큰, 어, 비결?
네. 음, 네.
그런 게 있을까요?
어, 비결은 일단은
여기서 이 부에서 비결 듣겠습니다.
네.
육 호점까지 하십니다. 네, 이 부 많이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